예, 대성문에서 열 시쯤에 출발해서 뭐 한 육 분 정도 났나요? 오 분, 육 분? 많이 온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오 분, 육 분이 지났네요. 예, 이렇게 급전직하로 내려가는 상당히 급경사의 계단 구간이 나와서 한번, 예, 기록의 의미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상당한 경사인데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도 이제 많이 지쳤을 텐데 마지막에 이렇게 이제 급경사가 나와가지고 더 인상적인 것 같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급경사 계단길을 이제 여기 이쪽 그 코스 탐방하느라고 벌써 이미, 예, 수차례, 예, 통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또 새롭습니다. 다시 와보니까 예, 굉장한 경사죠. 음. 아이고, 이게 참 천천히 내려가는데도 이렇게 깜빡깜빡 잘못하면 다칠 우려가 있으니 특히 하산길 참 조심해야 됩니다. 예, 돌길에서는 예, 아주 사소한 부주의만 예, 해도 상당히 다칠 수가 있어서 예, 저는 그래서 좀 특히 돌길 갈 때 내려갈 때는 이렇게 빨리 안 가는데요. 그래도 위험한 요소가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예. 자, 예, 급경사 계단 구간. 예. 음, 그 제가 이제 구상하고 있는 걸로는 이렇게 하산길 둘러보는 것이 이제 탐방으로서는 주 목적이기 때문에, 에, 이렇게 이제 주 능선 완료 지점까지는 이제, 에, 촬영을 가급적 최소화하고, 어, 하산길을 주로 둘러보는 걸로. 일선사 쉼터, 이제 여기 좀 내려가면 이제 일선사가 있는데요. 그동안 몇 차례 지나면서도 일선사에 들어가 볼 생각을 안 했던 거죠. 예. 일단, 에, 볼만합니다. 예, 영상, 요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또 계속 가보겠습니다.